안녕하세요, 서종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주변에 생크가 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오늘 생크에 대한 레슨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생크라는 거는 우리가 궤도 이탈을 하는 거예요. 공의 위치에 우리가 어드레스를 섰을 때, 자, 여기 위치에 맞아야 돼요. 공에. 자, 그러면 자, 이 위치에서 맞아야 되는데, 자, 얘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넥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맞는 거예요. 그러면 자, 얘가 원래 이렇게 와야 되는 궤도가 지금 이렇게 빠진다는 거예요. 바깥쪽으로. in에서 아웃으로. 너무 과도하게. 그게 자, 기본적으로 생크는 이거예요. 내 궤도가 자, 와야 되는 궤도에서 안쪽으로 더 바깥쪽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채가. 그러면 자, 밀어내는 스윙을 하는 분들이 이런 현상이 많아져요. 자, 그렇다면 자, 얘의 주 원인은 뭘까요? 자, 생각해보면 궤도를, 자, 왼팔의 궤도는 옆으로 빠져나가는 궤도예요. 당겨가는 궤도예요. 오른팔은 밀어내는 궤도예요. 오른팔은, 쓰임이 오른팔은 밀고 가는 힘을 써요. 근데 이 밀고 가는 힘이 과해지다 보니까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또 하나는 자, 오른팔을 빨리 펴는 거예요. 오른쪽 팔꿈치가. 우리가 임팩트 때 자, 오른손이 자, 요렇게 접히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 자, 요렇게 맞아요. 임팩트 때. 근데 이렇게 맞는 거예요. 자, 여기 자, 보세요. 내가 이렇게 놓고 어드레스 임팩트 포지션에서 자, 오른손을 펴버리면 채가 바깥으로 밀려나가면서 샤프트에 맞는 이 넥에 맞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시험 삼아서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임팩트 포지션에서 허리 돌려놓고 오른팔을 펴버리면 채가 바깥쪽으로 밀려가요. 헤드가. 그러면서 넥에 맞아요. 이 원인이에요. 주 원인은 생크에. 자, 우리가 거리가, 내가 얘랑 거리가 가깝게 서서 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 경우는 내가 느낌이 굉장히 불편해요. 자세가 불편해진 자세이기 때문에 이거는 금방 느낄 수 있어요. 그럼 얘는 내가 쓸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틀려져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팔의 위치는 어드레스 이제 조금 치신 분들, 생크가 나시는 분들은 기초는 아니잖아요. 그죠? 풀스윙을 하시면서 스윙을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이 생크가 나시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이 어드레스 자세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되어 있다 본 상태에서 체크. 여기 공간 체크. 그죠? 내가 너무 가깝게 서서 내 팔이 몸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보시면 돼요. 내 팔의 위치가 이렇게 걸려 있으면 치실 때 얘가 바깥으로 이렇게 밀어내는 힘을 써요. 이분들은 배치기 하는 스윙이 나올 거예요, 그냥. 그러면서 이분은 생크가 문제가 배치기 하는 문제가 더 클 거예요. 그래서 생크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생크의 주 원인은 이제 오른팔. 이 오른팔이 빨리 펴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빨리 펴지면서 계속 궤도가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생크가 굉장히 많이 발생해요. 특히 이제 스윙을 다 배우시고 난 뒤에 어느 정도 혼자 연습하시는 분들이 생크 발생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레슨을 받으실 때는 계속 왼쪽을 쓰세요, 왼쪽으로 회전을 하세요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왼쪽을 자꾸 쓰려고 노력을 하세요. 그리고 오른팔을 강하게 써내기가 조금 힘들어요. 왜? 모든 프로들이 힘을 빼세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오른팔을 강하게 안 쓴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신 분들은 이제 오른팔을 쓰기 시작해요. 왜? 처음에 오른팔 썼을 때는 굉장히 잘 맞아요. 잘 맞고 멀리 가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오른팔 저 과하게 자꾸 쓰는 거예요, 결국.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생크가 발생하기 시작해요. 완전 초보자가 아닌 이상은 생크가 발생을 해요. 자, 그러면 자, 오른팔을 쓰지 않고 연습하는 방법. 자, 오른팔을 내가 안 쓰려고 노력을 해도 계속 써지니까 오른팔 여기 상박을 아예 눌러 놓을 거예요. 이렇게 눌러서 붙여 놓을 거예요. 얘를 못 움직이게 붙여놓고 몸으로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팔이 써지게끔 쓰는 거예요. 근데 힘을 과하게 못 쓸 거예요. 이렇게 잡아놓으면. 그래서 오른팔을 완전히 잡아놓고 오른팔의 움직임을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이 연습을 계속 하세요. 생크가 안 날 때까지. 근데 오른팔 잡으세요. 제가 오른팔을 뛰는 순간, 자, 오른팔 써버리면 이렇게 맞아버려요. 오른팔을 빨리 씁니다. 팔꿈치를. 그래서 우리 프로들 스윙 보면, 잘 치시는 분들 스윙 보면 이 팔꿈치가 이렇게 앞쪽으로 돌아 들어오죠. 이렇게. 자, 이거예요. 근데 돌아오기 전에 펴지니까 밀려버리는 거예요, 공의 궤도가. 그래서 오른팔을 최대한 붙여놓고 어드레스 잡아서 연습. 이거예요. 오른팔을 우리가 쓰지 마라고 하도 전혀 안 쓰진 않아요. 오른팔의 움직임은 있어요, 분명히. 근데 그 오른팔의 움직임을 모르기 때문에 과도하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습을 하시고 난 뒤에 스윙 체크를 하세요. 천천히. 둘, 셋.
자, 이렇게 스윙 체크를 계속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른팔의 사용량을 줄이고 왼팔의 사용량을 늘리셔야 돼요. 결국은. 자, 생크 날 확률 오른팔 위치에, 오른팔의 위치. 더 자세하게 하면 오른쪽 팔꿈치의 위치예요. 팔꿈치가 여기서 안쪽으로 파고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돌면서 안쪽으로 파고 들어와서 나간다. 이때 팔꿈치는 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펴지는 거는 팔로 스윙 때 펴져야 돼요. 예전에도 내가 이 오른쪽 팔꿈치에 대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자, 팔꿈치 내려와서 그 다음에 펴져 나가야 돼요. 이때 오른쪽 어깨가 과도하게 안 써지게. 그래서 아까 이거 붙여놓는 이유가 어깨도 과도하게 밀고 나가지 말라고. 자, 밀고 안 나가고 여기서 그냥 오른쪽 어깨 떨어뜨리고. 그러면 몸이 도는 대로, 내가 몸통이 회전하는 대로 돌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스윙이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스윙 궤도도 좋아지고. 그래서 오른팔을 안 쓰면 새로운 신세계가 열리게 돼요, 골프에서는. 그래서 우리 골프에서 오른팔을 쓰는 거는 퍼터밖에 없어요. 퍼터만 밀어내기 때문에 퍼터만 오른팔을 쓰신다고 보면 돼요. 나머지는 오른팔을 안 쓴다고 생각하시면 오른팔의 사용량이 한 20%에서 30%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은 많이 죽여놓고 연습을 하신다 생각하세요. 그러면 좋은 스윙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생크 없이 편안한 골프 치시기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